가난한 사람들이 돈을 낭비하는 12가지 항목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혹시 여기에 누가 속하는지 한번 확인해 보십시오. 1천 자기 개발을 소홀히 함. 자기 자신에게 투자하는 것은 가장 가치 있는 투자 중 하나입니다. 자기 개발은 교육, 기술 향상 및 자기 개선을 포함합니다. 새로운 언어를 배우거나 새로운 직업 기술을 습득하거나 고등 교육을 추가하는 등 이러한 투자는 상당히 수입 잠재력을 높일 수 있습니다. 2. 신용카드에 의존함. 신용카드는 편리할 수 있지만 제대로 관리하지 않으면 재정적 함정이 될 수 있습니다. 3. 술집에 자주 다님. 사교 활동은 삶의 중요한 측면이지만 술집에서 돈을 정기적으로 쓰면 금방 큰 지출이 될 수 있습니다. 4. 얼리 어답터가 되어야만 함. 오늘날 빠르게 변화하는 세상에서는 새로운 기기와 기술이 끊임없이 출시됩니다. 최신 스마트폰이나 노트북을 항상 갖고 싶은 유혹이 있지만 이러한 업그레이드는 종종 높은 가격을 동반합니다. 기술을 자주 업그레이드하는 것은 불필요하게 재정을 압박할 수 있습니다. 5. 패션의 과도한 지출. 패션 트렌드는 빠르게 변하며 새로운 스타일을 유지하기 위해 자주 옷을 사는 유혹에 빠지기 쉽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과소비로 이어질 수 있으며 거의 입지 않는 옷으로 가득 찬 옷장을 만들 수 있습니다. 곡지연 새 차를 타야 함. 새 차를 구매하는 것은 가장 비싼 구매 중 하나일 수 있습니다. 차를 구입하고 나서 바로 큰 가치 하락이 일어납니다. 새 차의 급격한 감가상각은 투자 수익을 낮아지게 만듭니다. 7잘 묵히기만 하는 휘트니스 회원권. 많은 사람들이 좋은 의도로 헬스장 회원권을 가입하지만 거의 사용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8. 불필요한 구독 서비스. 디지털 시대에는 스트리밍 플랫폼부터 식사 키트까지 다양한 구독 서비스가 제공됩니다. 이러한 서비스는 편리함과 엔터테인먼트를 제공할 수 있지만 면밀히 관리되지 않으면 빠르게 비용이 늘어날 수 있습니다. 군 스킨케어 제품에 과도하게 의존함. 뷰티 산업은 광범위하며 무수히 많은 제품들이 완벽한 피부를 약속합니다. 모든 새로운 크림, 세럼 트리트먼트를 시도해보고 싶은 유혹이 있지만 이는 보장되지 않은 결과와 함께 상당한 비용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10. 잦은 외출. 외식과 오락 장소 방문은 재정에 큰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삶을 즐기고 사교 활동을 하는 것이 중요하지만 정기적으로 레스토랑, 영화관, 이벤트에 돈을 쓰는 것은 빠르게 비용이 늘어날 수 있습니다. 야찬 도박. 도박은 빠른 돈을 벌 수 있는 흥미로운 방법처럼 보일 수 있지만 확률은 거의 당신에게 유리하지 않습니다. 시간이 지나면 도박은 상당한 재정적 손실과 심지어 중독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스요 흡연. 흡연은 건강에 해로울 뿐만 아니라 비용이 많이 드는 습관입니다. 이런 흔한 재정적 함정을 주의하고 정보에 입각한 결정을 내림으로써 재정을 더 잘 관리하고 장기적인 부와 성공을 위한 길을 닦을 수 있습니다.